여기 노랑붓꽃, 음, 분홍색 상사화, 그리고 이렇게 마늘 껍데기. 안녕하세요. 지윤타샤 티비입니다. 자, 은행나무 잎도 이제 점점 물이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어, 앞산, 옆산 지금 단풍이 물들고 있습니다. 자, 짠! <laughs> 띵동 하고, 아, 택배가 왔어요. 택배가 왔는데 이거 상자를 들어보니까 꽤 무거워요. 꽤 무거운데 이거를 어떻게 택배를 보낼 때 걸어서 갔다 왔다고 하시는지. 이 택배는 지윤타샤 정원의 그 구매자, 구독자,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그런데 뭐가 들어있냐면, 사전에 얘기를 들었지만 일전에 저한테 애기 창도 구매를 해주셨어요. 애기 창도 구매를 해주셨는데 요게 뭐냐면 여기 마대자리 있는 게 이게 이만큼이나 되는데요. 제가 여름에 풍로초에다 마늘가루 뿌려주는 거를 보시고, 어, 마늘대를 물에다 담갔다가 하면 더 좋다고, 그 물을 주면 더 좋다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이런 거를 구하기가 어렵다 그랬더니 이렇게 이걸 보여주, 보내주셨어요. 이거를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네요. 이거를 음, 겨울에 우리 이제 하우스 안에 화초들한테 이거 물을 좀 우려 갖고 좀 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나 많이, 아이고. 이제 요거 하고, 요거는, 음, 어, 이것도 뭐가 많아. 무겁네.
자, 이거는요. 짜자잔. 우선 요 아이부터. 어, 요 아이가 노랑 붓꽃인가 봐요. 요거는 노랑 붓꽃이래요. 노랑 붓꽃. 어, 요렇게 노랑 붓꽃을 세 촉, 네 촉, 풀도 같이 왔어요. 음, 이렇게 세 촉, 네 촉이 이렇게 왔습니다. 요거는 붓꽃 새끼야, 풀이야? 요거는 모르겠네. 붓꽃 새끼인지 풀인지 같이 심어봐야 되겠어요. 심어놔봐야 되겠어요. 음. 그리고 여기에, 어, 분홍색 상사화. 아, 저희 집에는, 어, 붉은색 상사화는 있어요. 꽃무릇, 석산이라고 하는 그 상사화하고 요 상사화하고는, 아, 꽃 모양이 완전히 다릅니다. 얘는 꽃이 아주 커다랗고요. 근데 요거 분홍 상사화를 뿌리를 준다더니 세상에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렇게나 많이. 어우, 뿌리도 이렇게 커. 와, 대박이에요. <laughs> 세상에 이거 뿌리 하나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음. 분홍상사화, 내년에는 이 분홍상사화 꽃을, 얘도 자리 옮기면 꽃을 필래나 안 필래나? 지금 심어놔야 되겠죠. 이거 분홍상사화는 지금 심어, 심어놔야 되겠어요. 이 아이들은 다 월동하는 애들이니까 여기 노랑 붓꽃하고 이 아이들은 오늘 심어놔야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날이 조금, 어, 또 풀리네요. 여기는 오늘 아침까지 삼 일 동안 계속 또 일 도 영 도, 영상 일 도 영 도, 오늘 아침에 영 도, 그리고 계속 삼 일 동안 서리가 내렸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늘 껍데기하고, 음, 여기 노랑 붓꽃, 음, 분홍색 상사화, 그리고 이렇게 마늘 껍데기. 어, 화초들한테 이 마늘 껍데기를 물을 우려서 그 물에다가 희석을 해갖고 주면은 그렇게 화초들이 잘 자란다고 하잖아요. 요거를, 그리고 저도 이제 마늘가루를 풍로초한테 줬을 때 이파리들이 시원찮았을 때 줬는데 금세 파, 아주 파릇파릇해지고 생기가 아주 음, 펄펄 생기를 찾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 마늘이 좋다는 거를, 음, 아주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배인숙님, 구독자님, 어, 너무너무 감사히 잘 사용하고요. 그리고, 어, 우리 여기 분홍상사화하고 노랑붓꽃, 어, 잘 심어서 이제 월동을 잘 하기만을 좀 이제 <laughs> 바랄게요. 얘네들도, 어, 지금 심어 놓으면 다음 주 십일월 사일부터 또 다시 조금씩 온도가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도, 음, 보온 처리를 해줘야 되겠어요. 이제 지금 심어 놓고. 자, 이상 우리 구독자님의 사랑입니다. 늘 응원해 주시고 댓글도 늘 열심히 달아주시는데, 아, 이렇게 선물까지 봄에도, 어, 대림머니 농원의 그 책자, 책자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목화씨도 보내주셨는데 목화씨는 싹을 못 틔웠답니다. 아무튼 몸, 늘 몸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여러분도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자, 택배 언박싱, 사랑의 선물 택배 언박싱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상사화 뿌리가 엄청 큽니다.